자, 첫 티업 저는 쳤고요. 생각보다 공이 살아있습니다. 아, 날아갈 줄 알았는데 이번에는 우리 심프로 준비합니다. 오, 심프로님 스윙 그렇게 멋있어도 됩니까? <laughs> 이야, 장난 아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스카프로님. <laughs> 심프로님, 오늘 잘 맞습니까?
예. 오늘 잘 맞네요, 아주.
잘 맞아요?
예.
스카프로님이 샷하고 계십니다.
샷.
와, 완전 잘했죠? 장난 아니었죠?
아, 못 봤어요.
<laughs> 못 봤어요? 야, 이게 중요한 장면 못 봤다고요? 이야,
못 봤어. 중요한 거를 못 봤네. 아, 이런, 이런.
아, 야, 이거 흔치 않은 샷인데. <laughs>
뭐 거의 프로샷이었어요?
아, 거의 프로샷이셨어요?
네, 네.
잘 쳤네, 잘 쳤어. 야, 기가 막히게 올라갔네요. 오, 나이스 버디, 심프로님.
감사합니다.
피스. 심프로님, 이번에 파 있습니다.
파 했어요?
네.
나이스 파.
Nice par.
나이스 파죠?
자.
135m 정도 나오네요.
7, 7, 6, 7. 7번. 아하, 너무 크게 잡으셨구나. 잘 나왔잖아요. 방향이 안 좋았고, 그죠?
잘 나갔어요. 잘 날라갔어요.
divot 좀 나 공부했잖아요, 그죠? 그럼 10점 만점에 몇 점이에요? 이번 이 정도 사시면?
2점 정도
<laughs> 아, 2점 샷이구나. 아이씨.
들어간 것 같은데요?
<laughs> 들어왔어요?
네. 아닌가?
<laughs> 느낌 되게 좋았는데요. 조금 배터리 같아 하는데 그래도 기분 좋아요. 임팩이 느낌이 좀 좋아졌어요. 임팩 느낌이 상당히 좋은데, 카트 따라온다. 야, 최첨단 카트 막 따라와. 공이 이쪽으로 갔는데 이건가? 예, MB ip사귀네. 아유, 공 잊어버렸습니다. 임팩 좋았는데. 심프로 퍼팅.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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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오, 어떻게 이렇게 맞춰요?
감이죠, 감.
이야, 감 장난 아니구나, 심프로님.
감. 식사 좀 더 하셔야겠는데요?
와, 되게 잘했죠? 거의 비슷하게 갔잖아, 그죠?
예.
잘했죠?
잘했어요.
이 정도면 몇 점 만점이에요? 10점 만점에?
3점.
3점이라고? 아, 7점도 아니고?
짧았잖아요, 동현. 지나가야죠, 항상 퍼터는.
야, 지나가게.
지나가게. 퍼터는 지나가게.
아, 퍼터는 지나가게. 그러니까 3점이구나.
예.
지나갔으면은 8점 될 수 있었는데.
9점이요.
아, 퍼터는 무조건 지나가게.
예, 맞습니다. 지나가게.
안 들어가도 지나가면 그럼 8점인 거고.
그렇죠. 그렇죠.
아, 오늘 중요한 거 배웠습니다, 심프로님. 퍼터는 지나가게.
지나가게.
아, 지나가게. 와, 장난 아니다, 이거. 볼 못 쳐도 기분 좋네요.
<laughs> 우도그렉이에요, 형?
우도그레는 아니에요.
샷.
자, 스카이72, 여기가 무슨 브레이크요? 레이크. 여기 상당히 좋은데요? 스코어는 안 좋은데 그래도 재밌네요. 아, 역시 라운딩은 즐거운 사람들이야. 아, 오, 제거. 이야, 기가 막히게 쳤네. 완전 two on이에요, two on. 아, 핀까지 거리가 둘, 셋, 넷, 열다섯, 열여, 16발. 라인이. Nice on. 어디가, 아, 저기 제일 멀리 있는 거구나. on 시킨 게 어디야? 하나, 둘, 셋, 넷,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23걸음. 아, 파3에서 on을 시키다니. 야, 이런 날이 오다니. 오,
그냥 볼 끝이 조금 더 살아 올라오긴 하는데 두 번째도 조금 아쉬워.
조금 더 짧았던 거지. 조금 더.
오르막에 그래도 한 8m는 되는데요.
아니, 갈 뻔했는데? 왜 자꾸 달로 가? 아, 이거 되게 따뜻하네요. 이거 키고 안 키고가 엄청 차이가 큰데? 이야, 스카이 72는 최첨단으로 사람들 서비스가 좋네요. 야,
송영, 오늘 어떠세요, 라운딩이?
너무 좋아요. 너무 재밌는데요.
지금 머리가 말해주고 있는데요? 파인애플, 요새 나온 파인애플 그런 느낌인가요?
저 볼 날라갔어요?
네, 해저드로.
아, 날라갔어요? 아니, 아까 잘 간 것 같았는데.
발까지 갈 뻔했.
잘 가지. 힘드네.
진짜 카메라 때릴 것 같은데요.
힘드네.
나이스. 한번 주세요.
어우, 야, 이거 베트남 효과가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우, 야, 이 정도면 잘 붙였는데요. 야, 스카프님은 워낙 잘하시고.
이게 누구 거예요? 형님 거예요? 야, 잘 붙이셨네. 야, 역시 신프로 프로님 장난 아니다 진짜.
10점 만점에 몇 점 주시겠어요?
요거 20점.
S.
오! 야, 이 바람 때문에 들어간 걸로 치면 안 돼요?
인정.
아우, 나이스 카프로님.
Nice.
아,
이 바람 때문에 그래, 바람 때문에.
야, 그럼 들어간 걸로 하죠.
어, 인정.
인정. 이거 들어간 거죠 뭐.
Good shot.
샤.
샤.
샷.
샤.
샷.
샤.
샷.
거의 한 9점짜리 샷 아니었어요? 신프로님. 네. 거의 10점짜리 샷 나왔어요.
지금요?
네.
오.
장난 아니었죠?
근데 이제 못 봤어요, 제가.
와, 못 봤어.
네.
야, 못 봤어, 못 봤어.
네.
아, 이게 롱 홀이에요? 네, 롱 홀이에요.
아무튼 제일 뒤에 있는 게 제 거예요. 얼굴 나오면 안 되니까 모자이크. <laughs> 이 형님은 모자이크. <laughs> 이거 몇 미터지? 여기 5.
네, 파5라.
아, 이게 파5라 해야 되는데 없어 보이게. 한참 남은 거죠? 자, 방금 9점짜리 샷을 치고 세바스찬하고 마이콜을 들고 지금 세바스찬으로 샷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도 잘 쳤어요.
뒷바람이 좀 센 편이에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이번에 세 번째 파5니까 3 on 하면은 괜찮은 거 아닌가요? Nice on, nice on, nice on, nice on. On이 아니었구나. 진짜 득점을 했네요. 그린에 공이 없지? 이게 뭐야 이게?
So alive, and tonight I'm thinking that I don't wanna go. Wanna go. Calling sick in the morning, baby, don't leave.